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취소를 검토하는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아직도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 기망행위가 발생하고 있다고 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알아볼 현장은 바로 인천 서해그랑블 뉴어반입니다. 인천 서해그랑블 뉴어반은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 오백칠십구 다시 칠 번지 일대에 새로 지어질 아파트입니다. 대지면적 만 삼천육백팔십 제곱미터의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다섯 개 동이 올라갈 예정이며 총 삼백칠십삼 세대를 분양할 예정입니다. 인천 서해그랑블 뉴어반 신축 사업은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이란 주택법에 의거하여 일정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들이 모여서 주택 마련을 위한 조합을 구성하고 조합이 사업 주체로서 토지를 매입하고 건축비를 부담하며 주택을 건설, 공급하는 제도입니다. 일반 아파트 분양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점이 있는데 바로 수분양자 본인이 직접 조합의 구성원이 되어서 사업 주체가 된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업 부지 소유권 확보부터 건물 사용 승인 후 입주 시까지 수분양자 본인이 조합의 구성원이 되어서 진행해야 됩니다. 총회에 나가서 사업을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해 투표를 하는 방식으로 의사결정에 참여하게 됩니다. 일반 아파트 분양에는 정해진 공급 대금만 내면 들어가서 살 수 있는데 지역주택조합은 그게 아니죠. 계획만 있을 뿐 정해진 게 없다는 뜻입니다. 결국 사업 부지 매수부터 정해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최종 분양가가 얼마가 될지 예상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공사비 증액으로 인해서 한창 시끄러운 요즘 조금만 뉴스를 보더라도 총 공사비가 얼마가 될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죠. 문제는 조합원들이 늘어난 공사비를 모두 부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추가 분담금을 내서라도 아파트가 지어지면 다행인데 심지어 돈이 모자라서 땅도 다 못 살 수도 있고 기껏 땅 다 사놨더니 공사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실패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렇게 되면 조합원들은 생돈을 날리게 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조합 측에서는 이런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안심확약서나 안심보장증서를 조합원들에게 교부합니다. 그 이름은 다양하나 내용은 동일합니다. 만약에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납부한 분담금을 전액 돌려주겠다는 약속인데요. 바로 이 약속, 지킬 수 없는 약속이기에 기망행위에 해당합니다. 지역주택조합에서 안심보장증서를 발행한 경우에 그 증서가 효력이 없다는 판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효인 증서를 발행해서 조합원들을 속여 가입을 유도했다는 뜻인데요. 상식적으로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을 때 조합의 돈이 그대로 남아있을까요? 조합에서는 수익 구조가 일반 분양 말고는 전혀 없기 때문에 돈을 쓰기만 하지 수익이 발생할 수가 없는 구조인데, 사업하다가 망했을 경우에 분담금 정액을 돌려줄 돈이 과연 남아있을까요? 안심보장증서나 안심확약서 등 그 이름을 불문하고 사업이 진행되지 않았을 때 분담금을 돌려준다는 내용으로 증서를 교부하는 행위는 기망행위입니다. 따라서 사기를 이유로 조합원 가입계약을 취소할 수 있고 납입한 분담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더군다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조합 설립 인가를 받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합 설립 요건인 토지 사용 권한 팔십 퍼센트와 토지 소유권 십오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하니 사업이 제대로 진행될 여지가 많지 않다고 봅니다. 다만 저희 법무법인은 피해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지만, 만약 조합의 재정 상태가 불량하여 승소하여도 집행을 못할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 소송 여부는 직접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안심보장증서나 안심확약서를 교부받으셨던 분들은 계약 취소가 가능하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